감사합니다. 그러면 박찬대 원내대표님으로부터 오늘 대회를 여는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부께서는 함께 옆에 서 계시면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미친 정권의 미친 판결입니다. 검찰 독재 정권의 정적 제거에 부역하는 정치 판결입니다. 검찰은 하지도 않은 발언을 왜곡하고 증거를 조작하고 기소하더니 판사는 기업을 처벌하고 감정을 처벌하겠다고 합니다. 법 기술자들이 국민 주권을 침해하고 법치를 우롱하고 있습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이게 나라입니까? 국민의 법 감정과 상식을 벗어난 정치 판결에 분노합니다. 규탄합니다. 저들이 이렇게 집착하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김건희윤석열 정권의 최후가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이재명 대표만 꺾으면, 이재명 대표의 정치 생명만 없애면 자신들은 처벌을 받지 않을 것이고 그 알량한 권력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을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언컨대 저들의 시도는 끝내 좌절될 것입니다. 우리는 지치지 않을 것이고 흩어지지 않을 것이며 더욱 크고 단단하게 뭉칠 것이기 때문입니다. 밤이 아무리 깊어도 어김없이 새벽은 오고 아무리 추운 겨울도 오는 봄을 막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거짓말 정권의 뻔뻔한 민낯이 만천하에 드러나고 있습니다. 국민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개사과쇼를 한 대통령이 며칠 뒤에 태평하게 골프를 친 사실이 딱 걸렸습니다. 육성 공개에도 공천 개입한 적이 없다고 딱 잡아뗐는데 더 많은 공천 개입 사실이 폭로되고 있습니다. 국정농단 의혹도 짙어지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의혹을 덮으려고 정적을 죽이려는 것이 이 무도한 권력의 속성이고 본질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세 번째 김건희 특검법도 거부할 태세입니다.
여기 막고 계시면 안 돼요.
또다시 거부권을 행사하면 무려 25번째 거부권입니다. 용납할 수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스스로 말했습니다. 죄를 지었기 때문에 특검을 거부하는 것이다. 국민의힘이 말했습니다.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인이다. 그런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특검을 반헌법적이라고, 삼권 분립에 위배된다고 궤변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특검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누가 죄를 지었는지 누가 범인인지 명확하지 않습니까? 김건희 여사와 윤석열 대통령이 떳떳하다면 왜 거부하겠습니까? 김건희 특검은 압도적 국민의 명령입니다. 공정과 상식을 회복하고 정의를 바로 세우라는 명령입니다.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한 나라를 만들라는 국민의 명령 아닙니까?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고 우리 헌법은 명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진짜 주인인 국민의 명령을 거부하는 윤석열 대통령과 국민의 힘이야말로 반헌법 세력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헌법을 유린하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반헌법 세력을 국민이 심판합시다. 김건희 특검을 수용하고 국민의 명을 받들 때까지 끝까지 싸웁시다. 함께 외쳐봅시다. 국민의 명령이다. 김건희를 특검하라. 거짓말 정권, 불법 정권, 윤석열 정권 심판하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21일 해병대원 순직 사건 수사 외압을 세상에 알린 박정훈 대령의 결심 공판이 열립니다.
그만 찍고 나오세요.
해병대원 순직 사건이 발생한 지 벌써 1년이 훌쩍 넘었습니다. 진상규명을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특검과 동시에 채해병 순직 사건 국정조사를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진실을 밝히고 억울함을 푸는 길에 함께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끝까지 국민과 함께 국민이 승리하고 진실과 정의가 승리하는 날까지 싸우겠습니다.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찬대 원내대표님을 포함한 지도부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권에 맞서 지치지 말고 더 열심히 싸워달라는 의미로 우리 당 지도부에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